사랑의 하나님, 무덤을 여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나님 아들이심을 증거하시니 우리의 죄를 구원하심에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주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채찍에 맞으셨던 것이 우리의 죄를 치료하는 치료자가 되셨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다시 사심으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고난과 부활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을 믿음으로 죽음의 저 너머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을 알게 하시니 감사와 경배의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 부활절을 찬양하오며 저희들의 무지와 거짓된 삶을 회개하오니 저희의 회개를 받으시오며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영광의 하나님, 오늘도 부활절을 기념하기 위한 준비로 수고한 많은 헌신자와 찬양하는 많은 이들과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는 믿음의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오며 그들의 앞길 창대하게 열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충성을 다하는 거룩한 주일 되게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많은 성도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오며 오늘 말씀과 기도로 저희를 이끌어 주실 공공공 목사님, 뜨거운 성령의 불 주시어 저희가 듣고 따르며 기도할 때 주님의 마음이 저희의 가슴에 자리잡아 주님이 영원히 산자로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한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성도들 주님이 간구하는 소리에 저희들의 심령에 귀가 열리도록 하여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는 길이요 주님의 열망하시는 소원에 저희가 결단하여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충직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약속의 하나님, 거룩한 부활절 주일에 온 모든 성도들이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일도 주님만 믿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전달되어 헤쳐나아가게 하시고 상황이 좌절되어 앞이 깜깜해져도 주님의 약속의 때를 믿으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힘을 주시옵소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실 예수님을 믿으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